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17절, 신약성경 263쪽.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으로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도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눈으로 보는 신약의 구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구약은 온 인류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온 인류에 대한 이야기는 누구예요? 아담, 노아, 뭐 이런 바벨탑 사건, 뭐 이런 게 온 인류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스라엘이 택함 받았다. 이스라엘의 택함, 아브라함, 우리가 족장시대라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유다에 와서, 야곱에 와서 정적으로 이스라엘 택함 받은 백성. 그 다음에 유다집, 남북왕조로 나눠지고는 유다지파다. 그리고 남은 자, 유다지파 가운데도 우상숭배를 하다 나중에 구원 자격은 남은 자, 끝까지 예수를 믿고 남아있는 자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은혜를 베푼다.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다음에는 12제자, 초대교회, 열방의 구에 온 인류를 역으로 구원하는 사건을 우리는 이야기한다 그랬습니다. 지난 시간에 고린도 교회에서도 분열, 소송, 음란, 우상숭배, 이기적인 습관, 은사의 오용이 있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에 대한 교인들이 제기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중요한 건 고린도시는 아가야 지방의 수도였고 타락한 도시였다. 지금 남아있는 고린도의 여러 가지 유적들입니다. 다 고린도가 이제 옛날엔 찬란한 성이었지만 한쪽에 무너진 성들이죠. 이것은 아까 지도에 보면 여기 보면 여기가 고린도인데요. 이렇게 바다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만이라고 그러죠. 아테네로부터 이쪽에 바다가 들어와서 조금만 여기 아테네랑 이어지는 육지가 있어요. 그런데 아주 고대 시대부터 고린도는 이렇게 운하를 판 거예요. 운하를 파서 배가 다니게 해서 여기 이쪽은 이게 운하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이게 배가 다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해서 고린도는 타락한 도시라는 것은 여러분 대부분 항구 도시가 뭐 항구 도시를 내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여러 문화가 접하면서 여러 문화를 접하면서 타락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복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이거에 대한 결론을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되냐, 근본 전제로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고 교인들이 갈라져 있었다 하는 전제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0절에 새번역으로 보면, 그런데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같은 말을 하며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없도록 하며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뭉치십시오. 이 말을 다른 말로 보면 새번역은, 우리 개역 개정은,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그래서 온전히 합하라고 하면서 같은 마음, 같은 말. 교회는 서로가 한 마음 앞에서 같은 마음, 같은 말, 같은 뜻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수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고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서로 분쟁하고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10절에 등장하는 분쟁이란 말은 스키스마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의견의 불일치가 아닌 강제로 나누어진 것을 의미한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에서 이러한 양상은 큰 문제로 나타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를 여러 번 지적한다. 그러면서 오늘 11절에 보면 온전히 마음을 하는데 분열 싸우지 말고 하나가 돼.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을 품어. 그러면서 11절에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분쟁이라는 말 아까 설명했습니다. 단순히 의견을 다른 게 아니라 서로 나누어서 싸우는 거예요. 우리 식으로 쉽게 얘기하면 편먹고 싸우는 거예요. 바울이 1년 반 동안 사역한 고린도를 떠나 에베소에 가서 거기 있는 동안 고린도에 살고 있는 글로에의 종들이 그를 방문했습니다. 바울은 그들로부터 고린도 교회의 분쟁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글로에라는 이름의 여성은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에베소와 고린도를 오가면서 사업을 하는, 그리고 종들을 둘 정도로 부유한 사람이었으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도 그 이름을 들으면 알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글로에게 직접 들었다는 게 아니라 글로에의 지편, 그래서 글로에와 함께 온 사람들에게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집에 속한 사람들 중 일부가 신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문은 바울에게 무척 가슴 아픈 형제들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이나 형제들이라 형제들이라 라는 말로 반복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도록 부른 성도들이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과 분쟁을 겪고 있다는 소문 때문에 바울은 길게 편지를 쓰고 있다. 자, 그러면서 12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로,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다. 이 말씀을 새번역으로 보면 여러분은 저마다 말하기를 나는 바울 편이요, 아볼로 편이요, 나는 게바 편이다, 나는 그리스도 편이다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합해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뭐예요? 분열했어요. 고린도 교회가 분열해서 어떤 파가 있다는 거예요? 파벌이 나눠져 있어요. 파벌이 나눠졌는데 바울파, 나는 바울 편, 그 다음에 뭐예요? 나는 아볼로 편, 나는 게바, 게바는 베드로입니다. 그리고 예수 편. 아니, 크게 네 개 편으로 나눠서 서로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네 개 편으로 나눠서 서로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운 설립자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이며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볼로는 언변에 능했고 고린도에서 활발한 사역 활동을 펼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것이라고 주장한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맺은 특별한 관계를 자랑으로 여겼거나 자신들은 인간 지도자가 아닌 그리스도만 따르기로 결심했다고 말하므로 다른 사람보다 유리한 입장을, 위치를 차지하고자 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린도 교회 여러 이러한 분열과 분쟁은 신학적 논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막상 지도자들은 이런 분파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멀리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면서 정작 베드로는 고린도에 다녀간 적이 있었는지도 분명치 않고 아볼로 역시 순회의 설교자였을 뿐입니다. 이런 면에서 고린도 교회에서 벌어진 분쟁의 핵심은 신앙의 논쟁이 아니라 서로 다른 집단들 간의 권력 투쟁이다. 제가 이걸 왜 길게 읽었느냐면요, 교회에서 이거 우리 한국교회 뭐 분열과 비슷해요. 한국교회 교단이 나눠진 것 같은 장로교가 지금 150개인데 이것이 어떤 신학적 논쟁을 가지고 나눠졌으면 괜찮은데 나중에 자기들이 뭐 우리로 얘기하면 총회장 되고 뭐 되고 노회장 되는 과정에서 분열한 경우가 많고요. 원래는 신학적 논쟁과 예장과 기장 나눠줄 때는 그랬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예수 그리스도파다라고 주장하면서 이 사람들이 어떤 구원에 대한 논쟁, 신학적 논쟁을 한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래서 문제가 있어요. 교회에서 파벌 싸움에서 자기가 더 유리한 위치에 있으면 뭐 할 겁니까? 그런데 이런 분열의 모습이 요즘 한국 교회에 아주 만연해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런 분열하는 교회를 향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13절부터 16절까지 길게 뭐라고 하느냐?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또한 내가 또한 스데바와 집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의 다른 누구에게도 세례를 베풀지 않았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 단락에서는 바울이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세례를 준 경험을 깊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나누어질 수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이 두 개의 질문이 이어진다면 바울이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이는 모두 아니다라는 대답을 유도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나눠질 수 없다는 사실과 오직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것, 바로 그 이름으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세례받았다는 사실을 명백히 합니다. 바울 자신을 열렬히 추종하는 사람들조차 비판해서 예의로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있을 때 사람에게 세례를 주었다는 사실을 언급하면서 다행이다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갈라지셨습니까? 바울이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기도 했습니까? 또는 여러분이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까? 오늘 이 13절의 질문은 우리가 이렇게 파벌로 나누어져서 싸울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누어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갈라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는 갈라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은 옛 인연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나가 니들 세례 안 준 것 몇 명밖에 안 준 것 고맙습니다. 이 이면에는 뭐예요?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느냐를 갖고 자기를 내세우고, 누구에게, 사도 바울에게 나는 세례 받은 사람이야, 그래서 바울파 할 거야, 이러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사도 바울은 오늘 아니, 우리는 바울도 아볼로도 누구도 바라보지 마라. 우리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된다. 너희들에게 세례를 준 게 중요하지 않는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 복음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된다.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교회를 가르고 교회에서 다툼이 있을 때마다 생각해야 될 게 누구냐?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에게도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예수님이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모든 용서와 사랑 정신을 예수님께 배워라. 그리고 내 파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바울파라고 주장하는, 나한테 니들 세례 안 준 게 고맙다, 세례 받았고 뭐 했다고 누구랑 관계 있다고 연줄, 우리가 그 연줄 가지고 이야기하지 마라. 예수만 나타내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시고 다시 우리들에게 승천하시고 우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그 예수님만 기억하고 살아라. 그러면 우리가 싸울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17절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새번역으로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왜 보내주셨느냐? 나 세례 베풀라고 베풀어 준 거예요. 세례 받은 거 갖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십자가를 기억하라. 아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는 이야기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그렇게 많이 해요. 사람과 십자가의 정신은 화해하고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 이게 십자가의 정신이에요. 이것을 옛날에 부흥 강사들은 제가 여러 번 우리 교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신통하면 인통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해로 서로 하나가 되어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야 된다. 하나 되어서, 하나됨으로 평안을 누려야 된다. 그래서 교회에서 연줄 주장하지 말고 뭐 주장하지 마라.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 외에 다른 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증언하려면 서로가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하나가 돼서도 그리스도를 전해도 오늘날 교회가, 이 시대 교회가 성립되고 부흥할까 말까인데 교회 안에서 싸워? 아니, 분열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메시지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교단이 하나 되고 노회가 하나 되고 여러분 가정이 하나 돼서 우리가 이 모든 하나됨 속에 예수를 증언하는 교회, 예수를 증거하는 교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서 한국 교회를 새로 일으키고 작지만 우리 교회를 새롭게 부흥케 하는 그 역할을 힘을 합쳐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오셔서 예수를 전하고 또한 복음을 증언하는 것에 서로 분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의 이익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우위스럽고 자랑 때문에 분열했다면 용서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회개함으로 주님께 나와서 하나 되고 서로를 존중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돼서, 우리 교회가 돼서 이 하나된 힘으로 복음을 증거할 때 복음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